팔 단 도전 흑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앞을 가로막아서 어떻게 두나 응수를 한번 물어보고요. 바깥쪽에 흑의 돌들이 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흑이 유리한 싸움 아닐까요? 마늘모 두는 것이 기본 정석입니다. 뻗어나왔을 때 밀어야죠. 두 점머리를 젖혀왔을 때 손 뺄 수는 없는 거고요.
하나,
여기를 젖혀서 끊자 해보겠습니다. 바로 끊어오는 거는 못 보던 수인데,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해서
셋, 넷, 다섯, 여섯,
잡으면 올려치고 사석작전 하겠다는 의도인가요? 이렇게 단수를 치고 몰아서 귀에도 네 점 잡히면 재미없을 텐데, 어, 뻗는 수. 어, 좋은 수네요. 갑자기 흑의 돌이 많이 약해졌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한번 둬볼까요? 상대방이 이어가는 자세가 좋아서 흑의 모양이 상당히 혼란스럽게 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쨌든 귀를 잡을 수만 있다면 이렇게 막았을 때
하나, 둘, 셋, 넷,
여기를 막히면 재미가 없어요. 지금은 모양을 가릴 장면이 아니라서 빈 삼각으로 수를 좀 늘리는, 아, 이렇게 해서 귀하고 곧바로 수상전이 되겠습니다.
일곱, 하나, 둘,
귀의 돌을 잡을 수만 있다면 괜찮은데 흑이 이곳을 뻗어놓은 것은 젖혀서 패싸움을 했을 때 패를 들어올까요?
넷,
어차피 백은 수부족이니까 패를 들어오긴 들어와야 될 거예요.
하나, 넷, 다섯,
흑 다섯 점을 호부침을 하겠다는 의도인데 뛰어나가고
하나, 둘, 하나, 둘,
패싸움의 성패가 갈렸겠는데요. 상대방이 계속 안 두니까 여기를 연결해서 귀의 돌을 잡아놓겠습니다.
넷,
하지만 이 형태는 우변의 백 모양이 좋아서 좀 재미는 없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당겨 놓는 것까지가 기본적인 정석의 형태인데 우변의 백집이 커져서 불만입니다. 백이 살짝 유리한 모양으로 보이네요.
하나, 둘, 셋, 넷,
계속 이렇게 넓혀 나간다면 흑도 화를 낼 수밖에 없죠.
넷,
살아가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곧바로 싸움으로 이끌어져 가게 되는데 날일자 정도 해놓으면 사는 모양이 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씌워서 다 잡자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집이 날 수가 있다면 괜찮겠고요. 당장 흑의 돌이 사느냐 하는 것이 관심사가 되었어요.
넷,
이렇게 막아서 한 점은 희생을 했는데 두 집 나기 너무 좁나요?
둘,
백의 틈새를 노려보겠습니다. 갑자기 여기를 끼워 놓은 것은
하나, 둘,
백도 약점이 있어서 만만찮을 텐데, 아, 그걸 해놓고 나서 다음에 이 백 한 점을 도망가겠다, 그런 이야기네요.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되면 우변의 돌 다 잡혀서 망했네. 아하, 이거 망했는데.
하나, 셋,
포기하겠습니다. 날일자 걸침 정도로 해서 상변 일대의 흙 모양을 크게 만들어 보자 하는 것인데요. 국면은 불리한가요? 우변의 돌 살면 딱 좋겠는데
하나, 둘, 셋,
살기는 어렵나요? 은근슬쩍 백의 약점을 한번 노려보고 있습니다.
셋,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잡을 때,
하나, 둘,
아, 좋은 수가 있다. 이제 뭔가 두 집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넷, 하나,
여길 끊어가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두 집이 났습니다. 아, 다행이다. 여기 단수를 치고 따먹을 때 꽉 이어 놓으면 두 집이 났죠. 깔끔하게 두 집이 났습니다. 아, 다행이네. 거기는 소용이 없어요.
백이 끊어지는 단점이 있어서 백 한 점 움직일 수가 없죠.
둘, 셋, 넷,
이제는 좀 편하게 바둑을 둘 것 같습니다.
여덟, 아홉,
좌변의 백 모양이 넓어질 것 같아서 갈라치기를 하나 들어가고 장기전의 태세가 되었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저번에 바둑을 보니까 누가 이렇게 두던데, 삼삼을 들어가자 변 쪽으로 나가자, 두 가지를 보는 수법인데 아예 손을 빼버렸습니다.
하나, 둘,
그럼 삼삼 들어가서 알기 쉽게 수습이 되는 것이고요. 바둑은 상대 약점을 끊자, 뭐 이런 게 많습니다. 이렇게 날일자 하면 건너붙일 것 같네요. 한 칸을 띄워서 평범하게 진행이 되겠고요. 초반전 포석이 나쁘니까 계속해서 휘말립니다. 바둑은 끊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니까 일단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두겠느냐? 상대방의 영수를 봐가면서 태도를 정하겠다.
넷, 넷, 다섯,
우변도 그렇고 좌변도 그렇고 흑이 살기 바쁩니다.
하나,
이 살자 살자 해서는 이기기 어려운데 포석이 잘못되니까 이렇게 바둑이 어려워지네요. 끊을까요? 아, 끊는 거는 이건 단수 한 방에 백의 모양이 일그러들죠. 다음에 이렇게 네 점 선수 공격을 해갈 때 주객전도죠. 공격을 받다가 오히려 바깥쪽의 돌을 잡는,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서는 거는 선수가 되니까 없어도 있는 것과 똑같습니다.
넷,
자, 이렇게 뛰어 들어갔을 때 백은 어떻게 방어를 할까요? 잘못 응수하면 백두 점 죽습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심해야 되죠. 바짝 붙여왔을 때 좀 비급하지만 헤딩하고 건너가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어? 이게 뭐야? 아, 이렇게까지 무리하게 둔다고?
둘, 셋, 넷,
그럼 이렇게 나갔을 때 백의 모양이 끊어집니다. 여기도 끊어지지만 여기도 끊어지죠.
넷, 다섯,
여기까지 끊어지는데 견딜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백이 견딜 수가 없죠. 빵 때림을 했을 때 좌변 쪽의 흑은 사는 형태가 되었죠.
하나,
시간 연장책인가요?
하나,
갑자기 이렇게 뛰어들어오는 것은 받아주어서 별일 없겠죠.
넷, 둘,
건너가겠다는 의도죠.
둘, 넷,
얌전하게 방어를 해놓고 빵 때리만 흑의 돌이 살아가서는 아무래도 흑이 유리하죠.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정도 진행을 하고
둘, 셋,
하변 쪽에 뛰어들어가 보겠습니다. 닷전자 사이에 찢어나가는 거 급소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밀고 나올 때 하변의 돌들이 상당히 약해졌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한 점을 잡겠다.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것은 상대방의 주문이니까 찬성할 수가 없고요.
넷, 여섯.
가운데 쪽에 봉쇄를 해서 상대방이 기권을 눌렀네요. 흑이 이렇게 치중을 들어갔을 때 백의 영수가 상당히 난감하죠. 여기를 두는 것은 단수를 치고 몰아서 하변의 백이 다 잡히는 형태가 되기 때문이죠. 사석작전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 더 젖히고 이렇게 몰아가는 수가 멋진 행마가 되겠습니다. 여기를 막게 되면 곧바로 수상전의 형태가 되는데 흑의 돌이 다 잡히는 형태가 되니까 백의 성공이죠. 잡혀있던 흑의 대마가 이렇게 입구자를 두면서 살아가는 수를 본 것은 주선바둑이다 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살아가게 되면서 바둑이 비슷하게 짜여졌네요. 백이 날일자 공격을 하면서 여전히 흑이 불리한 가운데 있지만 흑의 돌이 다 살게 되어서는 유리한 형세가 되었습니다. 하변의 백돌이 공격을 당해서는 바둑은 포석이 아주 중요합니다. 포석이 잘못되면 이겨가기가 참 힘드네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